디자인 똑같고요. 칩셋 성능 비슷하고요. 카메라도 찍히는 거 거의 비슷하고요. C타입 똑같이 적용되고요. 그런데 굳이 50만원이라는 금액을 더 줘가면서. 유아 반갑습니다. KT 공식 대리점 준텔레콤 미케입니다. 현재 저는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지만 제 업무 중에 대다수 이상은 하루 왼종일 휴대폰을 상담을 해드리거나 또는 휴대폰 상담해드리는 우리 직원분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나 요즘 니즈를 가장 빠르게 파악하는 사람이겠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내용은 제가 봤었을 때는 약 지금 한 11월 달부터 내년 1월까지는 거의 변동성 없이 갈 내용이기 때문에 이 기간 내에 아이폰을 구매할 예정이라면 꼭 구독해 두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아이폰을 구입하시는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내용이 아이폰 15 프로 살까? 아이폰 16 프로 살까? 인데요. 프로는 빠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저희 친구가 아이폰 일반 모델을 사용하고 있다가 이번에 프로로 기기 변경을 업그레이드를 한다고 합니다. 일단은 그 이유를 따져보니 본인이 그냥 쓸 때는 딱히 문제는 없었는데 요즘 들어서 이제 돈을 좀 벌다 보니까 이놈의 새끼가 해외여행을 계속 다녀요. <laughs> 자, 해외여행을 계속 다니는데 아무래도 해외여행을 많이 가게 되면 이제부터 필요한 것들이 찰칵찰칵 사진을 이제 많이 찍는데 보통 낮에 찍을 때는 딱히 상관없습니다. 요즘에는 야간에 해외여행을 많이 돌아다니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프로를 선택하게 되는데 금액이 어마무시하죠. 우선 못해도 150만원이고 가장 비싼 모델은 200만원이 넘으니까요. 그래서 필요하긴 하지만 선뜻 내가 지금 100몇만 원짜리를 사려고 하면 고민이 됩니다. 이제 어떻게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을까 이제 찾을 텐데, 그냥 보이는 액면가, 출고가는 똑같으나 평균가를 보니 아이폰 15 프로 256기가는 100만원 초반대에 고객님들께서 이제 구매하고 계시고, 아이폰 16 프로 256기가 같은 경우에는 현재 150만원대에 고객님들께서 구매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가격 차이는 50만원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친구도 처음에는 아이폰 15 프로를 구입하려다가 약간의 의문점이 들었답니다. 아, 그래도 16 프로 좀 사고 싶은데 어떤 게 차이가 있지? 라고 물어봤었을 때 선뜻 제가 뭐가 좋아졌다라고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달라졌지 보니 첫 번째, 디자인 똑같습니다. 약간의 색상 정도만 변경이 되었고 옆에 쓰잘데기 없는 카메라 버튼이 들어갔다는 거 말고는 그걸 딱 비교해 봤었을 때 아무도 모릅니다. 자, 디자인. 그래, 이해됐어. 그래서 성능도 물어보더라고요. 현 시점 14 프로 정도 급만 써도 빠릿빠릿하게 잘 돌아갑니다. 근데 15 프로랑 16 프로랑 칩셋 차이에 의문이 많이 <laughs> 들었습니다. 나긴 나지만 실상 쓰는 데는 아무 의미가 없다. 칩셋 알겠어. 그러면 카메라는 더 좋아지지 않았니? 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것도 그냥 확대 정도의 차이, 그리고 그걸 결과물을 조금 더 좋게 만들어준다는 차이 말고는 일반 시점으로 봤을 때는 아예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디자인 똑같고요, 칩셋 성능 비슷하고요, 카메라도 찍히는 거 거의 비슷하고요, C타입 똑같이 적용되고요, 업그레이드 똑같이 돼가지고 애플 인텔리전스도 똑같고요. 그런데 굳이 50만원이라는 금액을 더 줘가면서 신상의 폰을 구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보다 더 싸지지 않을까? 라는 또 의문이 들겠죠. 제가 봤었을 땐 감히 말씀드리자면 요즘 제조사는 워낙 재고 관리를 타이트하게 잘하기 때문에 만약 구입할 인원이 100명이면 생산을 거의 80%까지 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단종이 될 겁니다. 만약 더 저렴한 프로 모델을 찾으신다면 현 시점은 애플이 조금 더 많이 생산해버린 우리 아이폰 14 프로 모델이 아직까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15나 16처럼 C타입 탑재되어 있지 않고 무겁다 보니까 일단은 충전에 딱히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 그리고 좀 팔 근육이라든지 이런 게 좀 더 잘 단련된 분들이 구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가격은 전국 KT 매장 또는 KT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 가격에 누구나 구입할 수 있는 가격으로 안내해드린 거고, 다 똑같다면 제가 이 영상을 찍을 필요는 없겠죠. 아무래도 여기에 공개하지 못하는 시크릿 할인, 그리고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는 이제 비밀 할인은 저희 준텔레콤 카카오톡으로 상담 시에만 제공을 해드리니까요. 저희 준텔레콤 카카오톡으로 문의주세요. 그러면 친절하고 상세하게 상담해드리고 오프라인 매장 방문 구매 및 전국 온라인 택배 배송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최종 결론을 해드리자면 현재 11월부터 1월까지는 아이폰 16 시리즈보다는 아이폰 15 시리즈를 구입하는 게 훨씬 더 낫다. 무려 가격 차이만 50만원 이상 난다. 프로 시리즈만 그런 거 아니고요. 일반 모델도 비슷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바.